여러분, 바다 거북은 백오십 년을 살고 그린란드 상어는 무려 사백 년을 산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반면 우리는 평균 칠십에서 팔십 년을 삽니다. 이 차이는 혹시 수분 손실 때문일까요? 오늘 흥미로운 이야기를 시작해봅니다. 바다 거북, 그린란드 상어 같은 바다 생명체는 매우 긴 수명을 자랑합니다. 반면 육상 동물인 인간이나 코끼리의 수명은 상대적으로 짧죠. 바다 생명체는 물속에서 안정적으로 수분과 미네랄을 유지하지만 육상 생명체는 땀, 호흡, 식습관으로 수분을 계속 잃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수분 손실은 우리 몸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연구에 따르면 수분이 부족할 때 세포가 손상되고 산화 스트레스가 증가하며 노화를 가속화합니다. 반대로 충분한 수분이 공급되면 세포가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노화 속도가 느려질 수 있습니다. 현대인의 식습관은 커피, 알코올, 정크푸드로 인해 수분 손실을 더욱 가속화시키고 있습니다. 하지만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고 손실을 최소화하면 건강뿐 아니라 더 긴 수명을 기대할 수도 있습니다. 바다 생명체처럼 수분 손실을 최소화하면 인간의 수명도 늘어날 수 있을까요? 아직 연구 중인 주제지만 확실한 건 수분 관리는 건강과 노화를 늦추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점입니다. 지금 바로 물 한 잔으로 건강을 챙겨보세요. 이 흥미로운 이야기 어떠셨나요? 더 많은 이야기를 듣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미요지와 함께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